첫 번째 이유는 다들 뭐 공감할 만한 이유입니다. 나의 가정, 우리 가정이 화목했으면 좋겠다. 행복한 가정. 누구나 꿈꾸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실제로 화목한 가정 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으로 화목한 가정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니까 아, 구체적인 실천 노력 역시 서로 많이 웃는 거, 그래야 친해질 수 있다.
I hesitate, I I breathe, I melt, I think
보신 것처럼 대형 어떤 사고들이라는 게 그냥 갑자기 팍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작은 징후들 혹은 작은 사고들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그 작은 징후, 사고들을 예방할 때 대형 어떤 사고들도 예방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좋은 말, 안전의식이라는 좋은 생각을 실제 실천이 필요한데, 그 실천은 바로 자발적인, 내적인 나의 어떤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즉, 외부에서 야, 너 앞으로 안전의식을 가져, 안전의식을 가져 막 포스터 붙여놓고 그 백 번 얘기해봐야 그냥 튕겨나가버린다. 공략버린다. 그런 의미에서 스스로가 이 안전의식에 대해서 아, 정말 중요하구나, 필요하구나, 자발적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자, 그 자발적 동기부여에 대한 강력한 힌트를 영상을 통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이 선수의 꿈은 뭐였습니까? 꿈, 목표. 결승전에 진출하는 게 꿈이었어요. 아, 결승전 진출이 나의 최대 목표. 그런데 이 선수는 결승전 진출을 했죠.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아니, 나의 목표를 다 이루었어. <laughs> 나의 꿈은 다 이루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는 경기는 이제 내 목표는 끝났으니까 그냥 뭐 놀면서 띵작띵작 적당히 참여의 여유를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뛰고 있는데, 다른 선수는 뭐 죽자고 뛰고 있고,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나는 에, 꼴등이다. 자발적 동기부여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보는 순간 아, 꼴등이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그만큼 평상시에 내가 어떤 동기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느냐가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안전의식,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늘 어떤 의식을 갖고 있느냐가 실제 안전사고라는 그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그 얘기인 거잖아요. 한 며칠 동안 계속 놀이가 끝나면 천 원 주고, 놀이가 끝나면 천 원 주고, 이야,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놀이가 끝이 딱 났는데 천 원을 줘야 될 할아버지가 천 원을 안 주고 세상에 오백 원을 주는 거예요. 오백 원을. 아, 애들은 꿀이 확 나죠. 할아버지 천 원 주기로 했는데 왜 오백 원? 아이, 오백 원 더 주세요. 아이, 할아버지가 아이들이 아무리 항의를 해도 들은 채도 않고 그냥 쑥 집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에이? 그 다음날이 됐는데 역시 할아버지가 놀이가 끝난 다음에 천 원을 안 주고 오백 원만 주는 거예요. 이야, 아이들은 정말 막 항의도 하고 몇몇 아이들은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 다음에 놀러도 안 와. 아, 이제. 자, 이제 남은 아이들끼리 그래도 오백 원이 어디야 이러면서 이제 놀러 오기 시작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오백 원마저도 안 주고 할아버지가 그냥 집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저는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사실요, 저는 집에서 오줌을 앉아서 싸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여러분, 제가요, 만약에 우리 마누라가 당신 앞으로 앉아서 싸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으면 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랬으면 저는 이제 오히려 야, 씨, 어디 남자, 남자 스스로 싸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제가 스스로 소위 자발적 동기부여에 의해서 앉아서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오늘 이 얘기에 딱 들어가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제가 그 왜 그렇게 됐는지 다시 말씀드리고 된 거구나. 꼭 뭔가 해라 라고 명령 지시 강요에 의해서 틀리지 마시오 라는 외적 동기부여, 나 너 이렇게 해, 너 앞으로 안전을 위해서 어떤, 어떤 식으로 해 라고 강요할 때는 에이씨, 에이 짜증나. 그 순간에만 그냥 예 해놓고 돌아서서는 아이 싫어, 요렇게 가버리는 경향들이 많지만, 스스로가 재밌어서 뭔가 하려고 하고 아이고 뭔가 맞추려고 하고 내가 스스로 느끼고 동기부여 자발적으로 일으킬 때는 뭐 진짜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더라. 틀리지 않아 버리더라. 그래서 제가 이경에게 물었습니다. 여러 명이 자고 있는데 그 맨 앞에 있는 첫 번째 벽돌공에게 이렇게 물었죠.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 이제 첫 번째 벽돌공이 그 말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황당하잖아요. 내가 지금 벽돌 쌓고 있는데 나한테 무엇을 하고 벽돌 쌓고 있는데? 와, 이거 너무 뻥쳤어요. 그래서 약간 퉁명스럽게 이렇게 대답했죠. 예? 저요? 저 지금 벽돌 쌓고 있는데요? <laughs> 뭐야? 이런 식의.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아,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배당을 짓고 있지요. 그런데 현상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똑같이 벽돌 쌓고 있는 일이라는 거고, 그거에 대한 가치 부여, 의미 부여를 다들 다르게 했다. 근데 그 의미 부여는 누가 하는 거예요? 그 의미 부여는 남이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하고 있는 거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일을 할 때 이 일을 왜 하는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판단은 누가 하는 거다? 예, 내가 하는 거다. 이게 소위 안전의식과 결합이 될 때 훨씬 더 안전한 사업장이 만들어진다.